자, 먼저 인사 먼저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는 걸로.
어, 어떻게 인사해요?
감사합니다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가 진짜 비더슈탄트 총막공을 이제 올렸는데 이 전에 그 다른 반들과는 다르게 큐카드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laughs> 진짜 써가지고 이 큐카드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먼저 안녕하세요.
아, 아,
저는 네, 뮤지컬 비더슈탄트의 프레드릭 역할로 어, 공연을 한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희 마지막 공연일인데요. 어, 저를 비롯한 저희 우리 삼 반을 포함하여 이제 스물네 명의 모든 배우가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 정말 저희가 더울, 더운 여름부터 이제 연습을 시작해서 이제 되게 날씨가 우리 쌀쌀해졌잖아요, 그렇죠?
엄청 추워졌죠.
어, 엄청 추워졌죠. 그래서 막 공연하는 내내 감기도 돌고 독감도 돌고 많이 아프셨죠?
네, 네?
예, 예.
저 많이 아팠죠.
예, 그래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아프지 마세요.
마세요.
그래서 이제 가을 연 공연까지 다 끝났는데 이제 이렇게 마지막까지 무사히 관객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서럽습니다.
어, 무대에 오르는 매 순간마다 정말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정말 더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무대를 마쳤으니까 또 이렇게 그냥 끝낼 수 없어서 각자 인사와 감사 말과 소감과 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이 순서는 그냥 이 순서대로 한번 진행을
네. 네. 네.
그래요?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
네, 음, 먼저 네, 저희 클레어 선생님 보현이 형부터.
저요? 예. 안녕하세요. 클레어 역을 맡은 김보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뭐 다른 클레어들과 같겠지만 저도 히틀러를 정말 싫어해요. 정말 싫어했고 마음에 없는 소리 하느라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어, 그렇게 해야지 이 공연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 어, 여러분들한테 꼭 전하고 싶은 거는 저희가, 아, 제가 전 이렇게 무대 예술 되게 좋아하는데, 어, <laughs>
뭐야? 어,
어, 감동적이네.
어, 슬프다. 아.
어,
아, 이렇게 관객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계속 공연 예술을 사랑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다고.
어, 어, 안 돼요, 형님. 울면 안 돼요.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저희 공연 예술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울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다음 우리 민강이, 하겐의 민강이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겐 악스만 역할을 맡은 김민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처음에 어, 비더슈탄트를 시작하기로 했을 때 좀 공부를 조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어, 많이 자세히는 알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같이 또 저희 막 학습했잖아요. 같이 저희끼리 같이 뭐 스터디도 하고 했었는데 많이 알아가면서 제가 몰랐었던 사실들도 많이 알게 되면서 많이 마, 마음이 아프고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걸 느꼈는데요. 어, 공부를 하면서 제가 하겐을 어떻게 표현을 할지도 많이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렇게 공부하고 했었던 것들이 좀 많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 뭐라 나도 느껴졌어요?
느껴졌어요. 내가 다 너무 잘해줬어요.
저 지금 앞뒤가 안 맞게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아주 정신이 없어서.
네. 잘하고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 너무 좋은 형 동생들을 만났어요. 너무 행복하고 정말 어, 어디서 스물네 명하고 이렇게 남자 스물네 명이랑 연습을 해봅니까? 네, 너무 아, 그래요?
다음 시즌에서 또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너무 많은 보물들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공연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 같이 계속 챙겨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제작사 대표님, 피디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에서 항상 저희들과 함께 매 공연마다 저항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네, 매그너스 순종님.
네. 안녕하십니까. 매그너스 볼커 역을 맡았던 황순종입니다. 어, 우선 네, 전 작년부터 어찌됐든 했는데 올해 아마 한 뭐 팔, 구십 퍼센트는 올해까지 이렇게 이어서 하려고 좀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아니라면 굉장히 긴 여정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후회 없이 너무 즐거운 여정이었고요. 어, 너무 일단 다 감사드리고 우리 뒤에서 고생하시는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특히 고마운 건 이제 같이 해, 하는 배우들, 이 비더슈탄트라는 공연이 제가 재연 때 유독 많이 느꼈던 게 어, 이게 단순히 뭐 매그너스가 뭘 하고 아벨이 뭘 해서 조-, 좋은 공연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재밌을 수는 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잘 작가님이 써주신 것 같은 게 각자 역할이 내야 되는 색깔들이 명확하게 있어요. 누군가 뭐 매그너스는 어떤 색을 내줘야 되고 물론 농도나 뭔, 뭔 다 다르겠지만 근데 그것들을 너무 다 잘 해준 것 같고 특히 이번에 새로 이렇게 들어 같이 와서 너무 어려운 길이었을 텐데 형이랑 민강이 너무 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모든 배우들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최근에 어, 최근은 아니죠.
음, 있지, 있지, 있지. 그럼 그럼.
좀 됐는데 갑자기 이런 양기자 선생님의 모순이라는 소설을 읽었는데 <laughs> 아무튼 그 뒤에 작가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 독자들이 만나기 전까지는 미완성인 거래요.
음.
근데 같은 뭐 뉘앙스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도 그렇고 여러분들을 만나야 완성이 되는 그 과정인 것 같아서 그게 와닿았거든요.
아,
좀 됐어요. 사실 읽은 지 좀 됐는데.
선생님 성함이 뭐라고?
어? 양기자 선생님.
아, 양 선생님.
어, 양기자 선생님. 그거 너무 좋더라고. 재밌고. 아무튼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아, 너무 즐거운 레베넌트 골프였고 어, 아름다운 졸업을 어, 아름다운 졸업을 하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줄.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동현이 형.
네, 어, 이번 공연을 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진짜 개인적으로도 이 공연에 정말 애정이 많구나라는 거를 좀 매 공연마다 좀 많이 느꼈고, 그런 이유가 뭔가 공연을 하면서도 끝났을 때 아쉬울 때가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잘했을, 아, 뭔가 오늘 공연 너무 좋았다 이랬을 때도 있지만 매 공연마다 아, 좀만 더 뭔가 조, 좋은 공연이 됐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도 굉장히 많았는데 왜 그랬냐 생각해보면 너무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좋아하는 공연이고, 또 이 안에서 아벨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도 어, 물론 사랑을 많이 받은 것도 있겠지만은 또 개인적으로도 뭔가 아벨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도 많이 배, 어, 인생을 좀 배운 것도 있고 또 영향을 많이 받았으니까 이, 이런 비더슈탄트라는 작품을 하면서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는 너무 너무 소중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굉장히 시간이 지나서도 배우들이랑 만나서 비더슈탄트에 대한 얘기를 술 먹으면서 한다면 거의 뭐 술안주로 한 다섯 시간은 거뜬하지 않을까.
밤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그, 그런 이제 또 추억들이 너무 소중한 것 같고, 또 이런 마음이 저만 그러지 않, 않는다는 거를 또 오늘 공연을 하면서도 엄청 느꼈던 게, 어, 막 느껴지니까 그 무대를 하면서도 와, 이렇게 에너지를 나한테도 주, 주고 내가 하는 만큼 또 어떻게든 받으려고 하고 뭔가 이런 것들이 다 뭔가 너무 느껴지고, 그래서 오늘도 너무 행복했고 계속 공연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이렇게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또 여러분들께서 보러 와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벨 루터 역의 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아이들 스포츠 학교 안내를 맡은 제스퍼 뮬러입니다.
어, 똑같아.
뭐야?
이거 눌러요?
나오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공연 전에 매번 이렇게 뒤에서 안내 멘트를 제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정말 좀 낯간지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좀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오늘 안내 멘트가 아, 마지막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뒤에서 보현이 형이랑 같이 막 어, 인사도 나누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마지막이라고 해서 뭔가 의미 부여를 하고 싶은 공연은 아니, 뭐 공연하면서 의미 부여를 하고 싶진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울컥울컥한 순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순종이가 말한 것처럼 초연, 재연 거치면서 정말 이제 새로운 배우분들도 오셨고 기존에 있던 배우분들도 계셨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참 빈말이 아니고 정말 어떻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만 모아놨을까. 진심이에요. 정말 지금 오그라들지만 정말 진심이고요. 정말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힘든 순간들도 진짜 즐거웠고요. 진심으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배울 점도 많고 힘들 때 같이 옆에서 힘이 돼주기도 하고 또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옆에서 나보다 더 좋아해주고 그런 사람들이랑 함께 작업했을 때 너무너무 좋았고요. 비더슈탄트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어, 배우로서도 많이 배웠고 사람으로서도 많이 배웠고 그래서 참 고마운 사람들이 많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어, 무대에서 함께하는 배우분들도 그렇고 무대 밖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어, 이제 마지막에 와서 처음을 생각해보면 이제 처음 이 공연을 만들기 시작하면 사진을 먼저 찍는데 사진 찍으러 가서 이제 초연이랑 반이 또 달라진 걸 알고 그때 이제 처음 들었던 말이 이제 한솔이가 와서 텃세를 한번 보여줘야겠어.
미안해, 미안해. 우리 반이야?
어, 우리 반이야?
아, 안 되겠네.
<laughs> 어, 텃세 한번 뭔지 보여줘야겠네 이거였는데, 예?
어, 어땠어요?
어, 달콤했죠.
어땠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거였고, 또 생각을 해보면 그때 이제 어떠한 각오 한마디를 저희가 다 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시즌에 어떠한 각오로 임하느냐, 그때가 이제 생각했던 게 뭔가 좀 말 없는 캐릭터고 그러다 보니까 좀 내면 안에서 조금 소용돌이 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늘 그런 고민을 뭐 물론 모든 공연에서 막 치열하게 고민했냐라고 물어보면 양심에 손을 얹고 뭐 그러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떻게 보여드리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뭐 사실 더 후회가 남진 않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했고, 보셨던 것처럼 저희 펜싱도 너무 열심히 했고, 특히나 이제 라피의 매그너스와는 정말 막 다치면서 열심히 했으니까, 하다못해 원래 연습실이 생각보다 작아서 다른 연습실, 큰 연습실 빌려서 또 어, <laughs> 방과후 공부처럼 다른 연습실 연습 다 같이 끝나면 다른 연습실 옮겨가서 매그너스랑 연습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시간이 이제 막 그 지나가면서 결국에는 행복했다, 뭔가 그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초연 때도 그랬고 이번에 재연 때도 그랬고 후련하고 행복했고 정말 늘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 인사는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